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산행을 출발했습니다. 지금 공팔 시 삼십 분 현재 기온은 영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. 아침 일출은 공일곱 시 이십팔 분이고요. 일몰은 십칠 시 십 분입니다. 어제 뜻하지 않게 기물도라지를 하나 봤는데 오늘부터는 또 새로운 장소로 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날씨가 눈 올 것 같이 좀 꿀꿀합니다. 이쪽 지방으로는 눈이 안 잡혀 있거든요. 일단은 뭐 산에 가는 데는 별 이상 없지 않겠나 싶네요. 자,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. 계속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이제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. 오늘 갈 산은 이 강 쪽에 큰 절, 절벽입니다. 물론 저 절벽 중간까지는 안 내려가도 상층부하고 저 난간에 도라지가 있는지 궁금해서 오늘 이쪽 절벽이 좌우로 길게 연결되어 있고 크거든요. 앞으로 이쪽으로 와야 될지 답사 겸 뭐 이렇게 두루두루 살펴보려고 출발했습니다. 오늘 준비물은 물점이, 물은 일 점 이 리터 한 병이고요. 식량은 초콩 각각 두 개, 비상식량은 건빵 세 봉지입니다. 자, 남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절벽 아니면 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절벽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쪽으로 해는 안 들어옵니다. 아침에는 어제보다는 덜 추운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. 절벽은 자유다! 출발! 자, 지금 계속 올라오는데 이런데도 도라지가 있을 만한 장소거든요. 계속 안 보이길래 없나 싶었는데 상층부에 이제 능선 쪽에 정상 쪽에 올라와서 저 옆으로 건너가야 됩니다. 저희가 오늘 황구가 도라지를 볼 장소거든요. 가기 전에 보시죠. 이건 도라지죠. 여기 다른 도라지 삭대들이 한 개씩 있습니다. 자, 이런 것은 좋은 것입니다. 여기도 보시죠. 자, 이제 한 구간 올라왔습니다. 이 능선 타고 저 건너편 절벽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자, 이제 절벽 쪽으로 진입하는데 여기 보시죠. 도라지 삭대 맞죠? 작은 삭대가 떨어져 있습니다. 삭대가 아직 많은 것은 안 보이는데 일단 이 자원이 있다는 것은 일단은 뭐 좋은 겁니다. 자, 이거 넘으면 뒤쪽에부터는 로프를 탈 도라지 절벽이 나올 겁니다. 계속 이동해 볼게요. 자, 이제 이 밑에가 절벽이거든요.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가기를 세팅했습니다. 좌측에 연장통 차고 우측에 등강기 세팅하고 지금부터 이 절벽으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지금 이쪽부터 다 절벽입니다.
자, 로프가 한 이십오 미터 내려와서 이 절벽 아래쪽에 왔습니다. 아직 저 난간이나 이런데 도라지 삭대 이런 데는 좋거든요. 도라지 삭대가 안 보이네요. 한 방 있었을 만도 한데 보이진 않습니다. 올라가서 이쪽 절벽 난간에 한번 서보든지 아니면 저 건너편에, 건너편 저쪽 절벽이 좋아 보입니다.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올라가기 전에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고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좌측으로 한 삼십 미터 이동했습니다. 지금 여기 굵은 나무가 없어서 이 참나무하고 이 참나무는 다 죽은 거거든요. 이제 작은 나무에다가 한 다섯 개, 여섯 개에다가 로프를 이렇게 걸었습니다. 이러면 힘을 받거든요. 자, 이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도라지가 있는지. 자, 로프가 한 사십 미터 다 내려왔잖아요. 근데 도라지는 전혀 안 보입니다. 원래 없을까요? 손 탔을까요? 원래 없지는 않지 싶은데, 왜냐면 초입에서 도라지 삭대가 한두 개씩 있었잖아요. 그러면 있을 건데 이 속에도 감춰진 도라지가 전혀 없네요. 이 밑에 절벽이 하나 더 있거든요. 지금 사십 미터 로프 가지고는 저 밑에까지 못 씁니다. 일단 로프 요 채기를 풀어 가지고 요 안전한 자리에 삭대가 있나 한번 살펴보고 저쪽 절벽 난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자, 로프가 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가까이 올라왔습니다. 야, 이 깨진 흔적이 있는데 이게 그냥 낙석일까요? 아니면 도라지를 깬 흔적일까요? 자, 촛대봉 보시죠. 저쪽 난간으로 한번 써볼게요. 올라가서. 아직은 안 보입니다. 자, 이제 정상 올라왔습니다. 저 아래 강까지 이 높이는 한 백 미터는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아래 물속에 통발 같은 것도 있네요. 자, 저 하얀 저 줄 있죠? 저 통발입니다. 통발. <laughs> 자, 이쪽으로는 안 내려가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정상 치고 저 뒤편에 난간 턱들이 좋은 게 하나 있거든요. 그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아마 이쪽에는 옛날에 손 탔는 것 같습니다. 그 아마 황구가 한, 한 세 군데 정도 도라지 씨를 심었거든요. 그러면 그게 그거라도 뭐 좋은 일이죠. 자, 정상 치고 저 뒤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한 골 넘어와서 이쪽 절벽에 섰습니다. 야, 이 턱들이 좋은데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. 저 밑에까지 안 내려가도 됩니다. 위에서 대충 봐도 도라지가 없거든요.
자, 올라가서 한 골 건너가 보겠습니다. 저 뒤편에도 절벽이 있거든요. 그쪽으로 가볼게요. 자, 이제 올라왔습니다. 시간이 열두 시가 좀 넘었거든요. 초콩 하나 먹고 저 뒤편으로 절벽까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왔는 김에 좀 더 살펴보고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가보고 싶습니다. 자, 저쪽 정상에 있다가 이 한 골 건너왔거든요. 야, 자리는 좋은데 도라지는 없네요. 전혀 안 보입니다. 자, 올라가서 저쪽 절벽 난간에 한번 서보고 이쪽 산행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도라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찾아보면 있을 수는 있겠죠. 사실상 지금은 안 보입니다. 이래 깔라지는 바위 참 좋거든요. 이런 데 삭대 한 다섯 개짜리 있으면 진짜 좋은 거, 작품 좋은 거 나오는데 안 보입니다. 자, 이제 오늘 마지막 장소 왔습니다. 이 밑에 난간에 한번 서보고 이 옆으로 해서 한 두세 번 정도 내려가 보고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갔다 오면 오늘 산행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. 포인트는 참 좋은데 원래 이 상층부에 도라지가 있어야 되는데 전혀 없거든요. 없을 확률이 많습니다. 자, 로프가 한 십오 미터 내려와서 수직절벽 난간에 섰습니다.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. 자리는 좋은데 도라지는 전혀 없네요. 원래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올라가서 이제 철수 준비할게요. 자, 도라지 없다 생각하고 가려고 하는데 이 보시죠. 회양나무 속에 이런 도라지 삭대가 한 개씩 있습니다. 이것도 도라지 삭대잖아요. 근데 굵진 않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있었을 겁니다. 이 절벽 아래, 야, 이 난간에 서니까 도라지 없던데. 그러면 이 옆으로 좀 더 수색해보고 철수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. 이건 어리거든요. 다 안 건드리겠습니다. 자, 로프가 한 삼십 미터, 사십 미터, 삼십오 미터 내려왔습니다. 야, 수직절벽 난간이잖아요. 야, 원래 이런데 지금 도라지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런데 또 이 난간에는 도라지가 <laughs> 전혀 없습니다. 사람 애 때문에요. 도라지가 저 위쪽에는 진짜 있고 이 아래쪽에는 한 개도 없고. 자, 여기다가 도라지를 한 스무 개 심고 올라가서 이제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절벽이 사람 애만 태웁니다.
자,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. 한 시 삼십 분 내려가는데 한 1시간까지는 안 걸릴 겁니다. 한 네다섯 시간 산행이 될 것 같네요. 물론 이 옆으로 계속 절벽이 있는데 다 못 쳐다봅니다. 일단 궁금한 게 왔으니까 됐습니다. 도라지가 있으면 계속 몇 번, 두세 번 와서 봐야 되는 게 맞는데 한 세네 번까지 와야 되는데 지금 도라지가 없거든요. 이게 또 개살구 포인트 같습니다. 철수할게요. 자, 이제 하산했습니다. 한 다섯 시간 걸린 것 같네요. 철수할게요. 자, 저기 소형차 대져 있길래 뭐 하나 싶으니까 저 강에 저걸 뭐라 합니까? 지금, 지금 이거 다슬기 잡는 것은 아닌데 물고기 잡는 것 같습니다. 세상 취미가 많죠. 이 엄동설 안에 물속에 들어가 물고기 잡습니다. 그래도 세상에서 여러 가지 취미가 있지만 절벽에 도라지 캐는 취미가 가장 <laughs> 힘들고 위험합니다. 황구아빠는 저 물고기 잡는 것 같습니다. 돌 사이에 쏘가리 같은 거, 메기 같은 그런 거 잡는 것 같습니다. 네, 철수할게요. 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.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. 오늘은 강 쪽에 큰 벽인데 절벽 높이는 한 사십, 한 팔십에서 백 미터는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벽이 엄청 크죠. 높이도 높고 좌우로 굽이굽이 막 쳐져 있는 절벽인데 황구가 한 반 정도를 살펴봤거든요. 도라지 자원은 있는데 난간에나 아니면 아래쪽에 큰 삭대, 중급 이상의 그런 삭대들은 없습니다. 손이 다 타서 없는지 아니면 원래 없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아마 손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하여튼 강 쪽으로 그러니까 눈에 띄기 쉬운 절벽들 아니면 접근성이 좋은 것은 아닌데 그런 데는 하여튼 없습니다. 처음에 올라갔을 때 제일 처음에 로프를 한 두 번 타고 하강했을 때 그 자리가 좋은 자리거든요. 그때 도라지가 없는 거 보고 아, 도라지가 없구나 싶더라고요. 이렇게 좀. 하여튼 뭐 궁금한데 가봤으니까 됐습니다. 그 뒤쪽에 절벽이 아직 남아있는데 그쪽은 다 패스하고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하여튼 뭐 도라지는 계속 보러 가야 됩니다. 가다 보면 만나게 되고 또 이제는 꼴짝꼴짝이에 이제 낙엽이 떨어지면서 숲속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절벽들을 그쪽으로도 가야 되고 계속 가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나라도 어수선하고 시국도 어수선하고 연말 연시도 다 힘든 시즌입니다. 그렇지만은 주어진 환경에서 황구가 또 하고 해야 할 일은 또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
귀물 도라지 하나 보는 것이 참 힘듭니다. <laughs> 자, 하여튼 내일은 보고 하루 쉬고 모레하고 이틀 정도 또 새로운 곳에 몇 군데 또 봤는, 오늘 절벽에 꽝 쳤지만은 이 절벽에 올라가다 보면 높은 곳에 올라가면 건너편 골짜기, 건너편 숲 협곡에 위성 지도상에 안 보이는 절벽들이 보이거든요. 그런 자리도 한 두 자리 정도 광고가 또 많았으니까 도라지 있을지 없을지 모릅니다. 원래는 어지간하면 있을 만한 포인트인데 가봐야 합니다. 하여튼 그런 데 가서 계속 귀물 도라지를 찾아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